안녕하세요. 토르로키TV 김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구독자 삼백 명 이벤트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. 네, 저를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은 제 채널에 대해서 어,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토르로키티비에서는요, 일단 블럭 장난감이죠. 이제 레고, 레고에 관련된 이제 뭐 리뷰라든지 뭐 레고에 관련된 소식들을 일단 컨텐츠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저희 딸 하율이 어, 육아 성장 브이로그를 어, 주된 컨텐츠로 운영을 하는 채널입니다. 네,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딸을 키우는 초보 아빠가 있는데 그 아빠가 하는 취미가 이제 레고다, 레고 조립이다. 어, 이 정도로 이렇게, 어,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김아빠와 조금이라도 공통된 관심사가 있으시다면 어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구독자 삼백 명 이벤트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랜덤 추첨 프로그램을 통해서 딱 한 분께, 어, 요 레고 칠일칠일팔 닌자고 어, 마스터우의 배틀드래곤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마스터우의 배틀드래곤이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오른쪽 상단을 눌러주세요. 제가 저번에 이 제품을 리뷰한 영상이 있거든요. 그거 참고하시면, 어, 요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아마 참고가 많이 되실 겁니다. 네, 이제는, 어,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이제 정말 쉬우니까 그냥 잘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토르로키TV 김아빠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댓글에, 어, 저 김아빠에 대한 이제 응원 메시지와 함께, 어, 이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참여 방법은 <laughs> 이걸로 끝입니다. 매우 간단하죠? 네, 댓글 접수 기간은 이 영상이, 어, 이 이벤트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십이월 구일 수요일 자정까지 댓글 접수를 받을 거고요. 어, 제가 목요일날 이제 댓글들 취합을 해서 이제 추첨을 한 다음에 제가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날 그 이제 당첨 추첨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이제 당첨자가 누군지, 어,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떤 분이 당첨이 될지를 모르겠지만 일단은, 어, 요거 당첨되시는 분 미리 축하 말씀 드립니다. 그냥 잘 받으시면 돼요. 제가, 어, 꼼꼼히 포장해서, 어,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, 여러분들 덕분에 제 채널이 아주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감사함에 저도 이제 보답을 하고자, 어, 구독자 백 명 단위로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백 명 이벤트 했고, 이백 명 이벤트 했고, 어, 이제 세 번째인 요번에 삼백 명 이벤트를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뭐, 큰 금액대의 커다란, 어, 레고를 제가 뭐 선물로 <laughs> 드리지는 못하지만 아직 영세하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작은, 작고 이렇게 소소한 레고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나눠드리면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제 채널 많은 응원과 어, 사랑, 관심 이렇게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아, 요새 날씨가 무척 추워졌어요. 어, 건강관리에 특별히 어, 신경 쓰시기 바라면서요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백 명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안녕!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